마르크 뤼테 네덜란드 총리는 십 일 EU 비공식 정상회의가 열린 프랑스 파리에서 우크라이나가 이유에 빠르게 가입하는 특별 절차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뤼테 총리는 패스트 트랙 같은 것은 없다면서도 우크라이나의 EU 가입은 장기적으로 보면 가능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월 이십팔 일 EU 가입을 신청하면서 특별 절차를 통해 가입을 즉시 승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EU 가입 절차는 통상 수년이 걸리는 데다가 가입 협상을 개시하기 위해 이십칠 개 회원국 전체의 만장일치 승인이 필요합니다. EU 정상회의는 EU 집행위원회에 우크라이나의 가입 신청에 관한 의견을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EU 가입 요청을 EU 정상회의가 들어줄 가능성은 낮아졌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